자, 여러분, 팽이버섯을 활용한 메뉴 어디까지 드셔보셨습니까? 오늘 팽이버섯과 요 참치를 이용한 팽이버섯 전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우리 팽이버섯, 캔참치, 부추나 대파, 청양고추, 뭐 홍고추, 계란. 자, 재료 손질 해. 자, 팽이버섯입니다. 이렇게 만져서 조금 딱딱한 부분까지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 등분 해줄게요. 요 밑둥 부분이 이렇게 뭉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손으로 좀 이렇게 부셔주시는 게 좋아요. 청양고추, 홍고추 잘게 썰어줄게요. 자, 그리고 계란 들어갈 거예요. 자, 참치캔은 기름까지 통째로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간을 해줄 거예요. 맛소금 한 사분의 일 정도, 멸치액젓입니다. 한 스푼, 부침가루, 후추 조금만 넣어줍니다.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점성이 생길 때까지만 반죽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부쳐줘 볼까요? 동그랑땡 하듯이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올려줄게요. 중간 불로 하시면 됩니다. 전이 다이어트 음식이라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탄수화물이라고는 아까 부침가루 세 숟가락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물론 기름에 <laughs> 지지고 있지만.
얼토당토 소리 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름 들어가면 다 끝나는 거예요.
아유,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아닙니까? 자, 이 정도면 아주 팽이버섯 냄새 올라오고 아주 좋습니다. 이제 플레이팅을 해줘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두부조림하고 남은 양념장. 자, 여러분들 요 양념장은 이렇게 전 찍어 먹어도 맛있는 양념장인데 지난번에 두부조림 할 때 썼던 그 양념장입니다. 요거는 레시피 카드 달아드릴게요. 자, 쫄깃쫄깃한 국민버섯 팽이버섯과 감칠맛이 기가 막힌 국민 통조림 참치캔으로 만들어본 팽이버섯 전을 완성해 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어, 이거 팽이버섯전 지금 극강의 비주얼.
자, 양념 없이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음,
팽이버섯 그 식감.
응, 살아있어. 약간 고기 없는 동그랑땡 먹는 느낌.
그 종로에 동그랑땡 진짜 맛있는 노포 알아요? 그 와이비엠 학원 뒤에 경북집이라고 있어요. 진짜 오래된 데인데 거기 동그랑땡이 딱 요렇게 생겼거든. 근데 그걸 뭉텅 씹으면 육즙이 그냥 쭉 쏟아지는데 네, 진짜 맛있습니다.
고기가 많이 들어있나 보네. 아, 청양고추 살짝살짝 씹히는 게.
포인트.
근데 얘는 두부조림 하려고 만드는데 그냥 반찬으로 먹어도 되겠어.
음. 그냥 계란 비빔밥이라든지.
콩나물 비빔밥에 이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는데?
그렇죠.
막걸리를 밥 삼아 얘랑 먹었더니 든든하네요.
맞아요. 막걸리 이게 사실 밥이거든요.
네?
네?
그렇다고 저것만 드시면 안 돼요. 우리 지금 이거 먹었잖아.
음.
이거 먹다가 얘 먹으니까 약간 누린내라 그래야 되나? 누룩? 그 향이 확 오네서.
그게 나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얘는 탄산기가 있어. 얘는 탄산이 거의 없거든.
음.
그래서 아마 얘가 탄산이 이렇게 혀와 미뢰와 이런 걸 자극하면 맛을 좀 덜 느낄 수 있는데 얘는 탄산이 별로 없어서 조금 더 그 쌀 본연의 맛이 더 나.
이 양념장 그냥 막걸리 안주에 상당해.
이거 최고입니다. 진짜 이 건표고 오늘 느끼셨어요? 이 건표고의 감칠맛이 어떤지? 이게 생표고와 건표고의 차이가 있어요.
<laughs> 표고 발음이 쉽지 않아요.
<laughs> 생각보다 어렵네요.
생표고, 건표고.
네.
해보세요.
생표고, 건표고.
네네네.
네.
<laughs>
건표고가 이런 감칠맛을 낸다 라는 거죠. 아니 이거 진짜 양념장 먹으니까 이거 다락 사장님한테 얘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다음 주에 다락 한번 가자.